코로나가 발생한 지 이 년이 넘어가면서 치료기술도 크게 발달되었습니다. 기존의 백신 접종 이외에도 먹는 치료제도 개발되어 보급되면서 치유율이 크게 올라 예전에 비해 빠르게 회복되는 추세입니다. 의사의 정해진 처방에 따라 복용하면 효과가 있으며 기존의 이 주 격리가 일주일 이내로 크게 줄어들게 되었습니다. 다만 치유되더라도 쉽게 N차 감염이 일어나기 쉬워지기에 확진, 격리, 치료가 계속 반복되며 아직까지 자유롭지는 못하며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나올 수 있으므로 자제해야 합니다. 어느덧 한국에서는 코로나가 오 차 유행까지 장기화되었습니다. 이 수치는 큰 폭으로 오르면서 일 일 확진자가 육십만까지 올라갔습니다. 이제는 한국에서도 수십만의 확진자가 집에서 외롭게 자가격리를 하게 됩니다. 외로움을 해소하기 쉬운 방법은 산책이지만 코로나로 밖에 나갈 수 없기에 각종 컨텐츠가 추가되고 있습니다. 특히 가상현실은 외로움을 해소하는 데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. VR 기기를 사용해 주변을 감상할 수 있으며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. 해외의 작은 동네부터 유명한 관광 명소를 체험해 볼 수 있으며 널리 알려진 유적이나 전투기 조종석 등의 여러 상황의 다양한 컨텐츠가 추가되었습니다. 유튜브에서도 전용 VR 채널을 개설하였기에 볼 수 있는 장소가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으며 피씨와 스마트폰도 지원되기에 VR 기기 없이 접근성이 크다는 이점이 있습니다. 코로나를 회복하기 위한 먹는 치료제, 코로나 블루로 외로움을 치유하기 위한 보는 치료제, 이 치료제들을 통하여 빠르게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.